들어가 보지. 이야, 저기 다 이제 보이네요. 나 아직도 여기서 뉴스에서 봤는데. 같은 거 들었었어. 생겼어. 나 학교 다닐 때 여기 생기면서. 미국에선 시험 볼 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에세이를 쓰고 캔트럼. 샌디에고만 써. 이거는 그냥 다 공통. 어떻게 알아봤냐? 표지가 다른데. 와, 대단하다. 진짜. 여기가 내가 맨날 점심 먹던 데야. <laughs> 좋은 거야?
너무 도시야.
여기가 푸드코트고 원래 여기 잠바주스 있었고 여기 라운드 테이블 피자도 있었는데 이제 없나?
약간 몰 같잖아. 우리 학교는. 배고파.
저기 라운드 테이블 피자 원래 있었고 여기 다 원래 식당 점심시간에 공부할 때 시간 없으면은 잠바주스 먹고 그냥 도서관 가고.
여기는 진짜 아시안계로 지금 나아졌겠지. 너무 궁금하다. 어쨌건 여기가 막 모던돼 있고 <laughs> 못 읽잖아.
더 깔 아니야? 심리학. 약간 기념품이지.
와우.
어. 이 도서관에 공부하러 많이 갔었죠. 들어가? 들어가 보지 뭐. 나도 기억나.
사람 이름 써요.
이제 가야 돼.
나이가 많잖아.
네, 밤이, 밤이.
밤이.
엄마 밑에 계셔. Oh, it's the light. 아, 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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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쉬운 게 아니네?
좀만 더. 어렵네.
와, 헉, 힘이 엄청 들어가네.
어렵다. 어디 갔지? 왜 안 나오지?
와!
Good job.
<laughs> 어, 가져가도 되는데.
50. 갖고 싶어? 가질래? 아,
아가베야? 그지? 알로에는 더 이렇게 펼쳐지는 그거지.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코코, 코코. 추러스 판다. 하나 진짜? 앉는 걸 못 찍었어, 영상을.
오. 또띠아. 이걸 공짜로 주다니.
그러니까 왜 주지?
그냥 또띠아야. 맛이 없어.
<laughs> 안에 아무것도 안 든 거.
어, 그냥 또띠아.
응.
쿠키.
Y luego me da, mire, supongamos que yo empiezo a sacar todos los
물개가 없다. 하나도 없다.
我以為你好大個嚟咁細個裝講睇唔到啊！
Không cần chỉnh gì luôn á hả? 안 먹겠지?
멋있다, 대학교. 오, 트라이튼.